좀 나와봐. 좀, 좀 나와줘요 형들. 좀 나와줘요 제발.
에이 자박스나야.
삐렁클 삐렁클 삐 지를래 그냥? 초빵 폭 가면서 가던가.
다 먹었어?
쇼방필 쇼방필. 빠졌다 빠졌다.
쇼빵?
오빵인가? 오빵 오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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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
야 오빠 오빠 오빠
쇼방 피따길
스나.
오빠 라플 오빠 라플.
오빠 라플 오빠 라플 쇼빵 있어.
피따길 피따길.
아 피빵.
예?
피따길이야 피따길.
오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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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
오빠 오빠. 아.
형 그리고 잡박스나 있었어 에이.
쉽지 않네.
어이.
아니 끄매 이 새끼들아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아니 아 진짜.
아이고. 어디.
아 몸쏠걸. 아 헤드 깔라다가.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
비패스 없어.
나이스.
에이구 에이구 얘들아 에이구
메이크.
에이구 사운드, 에이구 사운드.
맞다.
바로 온다.
하나 다운이야.
에이구 사운드 있어 하나 더.
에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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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에이구 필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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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나이스 형들 완막 가보자. 할 수 있어.
비패스 없어.
에롱클 에롱클 나 왼쪽 몰려왔어 형들. 이거 에이구만 봐줄래?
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.
에이구? 에롱 다운이고. 에롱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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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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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가 봐줘.
삐롱 삐롱 라플 비패스 비패스
내려와 내려왔어. 야, 야 삐스나 없어. 나 삐스나 없어.
비패스 있어.
에롱 다운. 에롱 야 스나 형들 스나 없어.
형 삐스나 없으면 나 이거 A로, A로 빠질게.
야 개구방
나 이거 A, 나 A 빠진다.
형들?
아 개방 반지하로 반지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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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지하.
피 몇인데 피?
반짝 어때?
피 몇이야? 아니 대, 아니야 근데
어.
뭐야 이거는 아니지 형들.
아 보여줄 땐가 보다.
아니.
시작할게요.
어 좀 심했어 전판은. 냉정하게. 필 나 나왔다.
어이구.
왜왜 낙하 낙하 내 앞에 나 피, 피오시 피오시 필 필 필 필 필 필 다운.
에이구 내가 같이 질러줘봐.
다리 아래 다리 아래.
에이구 내가 보고 있어. 같이 질러줘.
A 밀면 이길 것 같은데? 그냥 A 가면 이길 것 같은데?
에이코 밀자.
에이 밀자 에이 밀자.
A 밀자, A 밀자. 하나 반복해줘. 아, 같이 가지, 같이 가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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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냉김. 똥 들어.
야, 미안해.
가, 가, 그냥.
서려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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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줄게. 서려봐. 서라고 여기 입구 봐봐. 여기서 한 발 쏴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야 사운드 사운드 여기 많아 많아 많아.
나이스!
나이스.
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.
야, 우리 뭐야? 누구야? 시장 와봐봐.
이거 애 건들고 밀면 안 되나?
시장, 시장형 와봐봐.
나야 나 기다려봐.
누구야?
아, 예.
아 턴을 지를 것 같아.
영진이 형이야?
가자 하나 둘.
아, 쓰라면 내, 나 이거 해줄.
나 이거 격자에서 격자 하나 있다 이거.
격자 오른쪽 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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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까지 왼쪽까지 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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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중계, 기억자, 기억자, 기억자. 나이스.
뒤에 왔어. 뒤에 상거리 왔어.
아, 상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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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거리.
어 다리 봐. 팔십 팔십. 야 B 가면 될 듯?
상거리 왼쪽으로 빠졌어, 빠졌어.
B 가면 돼. B 가면 돼. B 와봐. B B B.
것 같은데?
형 들어와 그냥 들어와.
어디야?
아니야 들어와 들어와요 형님. 아 B 들어와지겠네.
아, 말 좀 듣지.
까비. B 그냥 일, 이 층 하면 되는데.
조금 느린데?
퍼퍼퍼퍼.
아, 다리 아래
아 씨발.
뭐라 깠으나, 뭐라 깠으나, 뭐라 깠으나, 뭐라 깠으나, 뭐라 먹어봐, 뭐라 먹어봐.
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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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어 뭐라 먹었어.
장미 올라, 장미 올라, 장미 봐줘야 돼.
뭐라 다운.
장미 봐줘.
뭐 장미 한번 봐줄래? 나 뭐나
장미 올라, 장미 올라. 야, 상거래, 상거래, 장미, 상거래, 장미, 장미 따, 장미 따.
상거리, 상거리, 상거리. 퍼퍼퍼퍼퍼퍼퍼. 아, 상거리, 아, 뭐네, 상거리.
공피냐 저게?
상거래 터널 지른 거 몰라?
비간 비간 거 같은데요? 잘못 봤나 위? 형 나 앉아주라. 오른쪽 오른쪽. 안고 건도 바로 총도 바로 와. 나 여기 앉아 여기 앉아. 총도 바로 와볼래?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터졌다. 베란다 간다. 제 피일이야, 형. 피삼십이야.
하나 터널 조심. 엇박인가? 형 기다려봐.
안 보여.
하나 엇박 같은데?
일 층 들어갔어, 일 층 들어갔어.
엇박 엇박 다운. A A 필 필짜리.
나이스. 얘 삐안해, 삐안해, 피삼십.
와봐 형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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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해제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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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제봐.
베란다, 베란다.
아 오른쪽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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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핑 내 핑 내 핑.
아, 책, 책에, 책가래, 책가래.
가만히 있어.
나이스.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
아, 장미, 장미 필, 장미 필.
지른 거 없어.
시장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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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시장클 시장클.
다리 아래 질렀다 다리 아래.
A구. 형도 A구. 다리야 다리 다리까지.
다리 아래.
에이, 거 한번 땡겨, 에이, 땡겨줘, 에이, 땡겨줘.
A야 A 얘들아 A야.
네, 사운드야.
형도 A야 A.
아, 장미, 장미.
장미 다운이야. 에이, 땡겨줘야 돼.
나이스, 필 다운, 필 다운.
A 도와줘봐. 형들 장미 가는 거 모른다 근데? 이거 자, 방금 잘못 봤나? 다리야 다리야 다리야래? 다리 다운이야?
나이스.
터널 안 와, 우리?
이렇게 이렇게.
터널 알아. 터널 없어. 이거 A야 형도 A야.
에이, 들어왔다.
이거 하나 필, 필, 필. 필 하나 더. 필, 필, 필,
음 투수나 투수나.
필, 필.
나 지금 가는 중, 나 지금 가는 중.
설대야? 나 뭐다 먹어놓을게.
필인가?
야.
아, 맞다. 어,
어.
피 십삼이야, 형. 설대, 설대. 아직 와인바 안 질렀어.
나온 거 먹으면 되네.
나이스.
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.
야, 짬매나 이럴 때는 그냥 여기 입구에서 그 각 안 주면 되잖아.
잘하긴 한다.
어차피 필인데 가던데.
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어, 형 하나 배웠어. 고마워.
어, 나 잘할래.
아래 아래.
나이스.
그
어디야?
얘 모나사 모나 계단스나 모나
모나 모나
같이 같이 같이
계단스나.
아코스 모나 아코스.
같이 하자 같이. 퍼거 피거 낙하해봐 가자.
아, 인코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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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코스.
나이스. 아, 드디어 주네 우리 팀.
나이다.
나이스. 드디어 주.
정말 나이스.
나이스. 형도 고생했어.
누군데? 근데 뭔 씨발. 뭘 말하고 댕겨? 누구한테 얘기한다고?
지하 패스 지하 패스. 이샀다.
그 씨발 타격 있는 건 내가 제일 큰데 뭔.
에이주십 에이주십. 우리 뭐야 형도 포즈.
내가 타격이 제일 심한데 지금.
아니 형 전화 끊고 포즈 왜 이래.
야 에방스 야 창패스에 에방스나.
아니 우리 개부 좀 해주라 개부.
센멀리 폭 빠졌다. 센멀리 폭 빠졌다.
예?
적배, 아, 울배 다운.
친구들을 두고 떠날 순 없는데.
하나 더.
뒷길 둘 뒷길 라스트 뒷길 라스트 뒷길. 어?
나이스, 슈맨.
야, 카트수 쓴 사람이 있어? 어, 너 집중 집중! 화이팅!
창패스 없어요 아직.
아, 씨발, 앞으로 나오냐, 성준이가.
그냥 B롱 안 열어도 돼.
갈목 까줄게 형. 갈목 까줄게. 갈목 까줄게.
피스나, 아, 나 안 열어야 돼.
뽀빠자 형. 하나 둘셋. 필 필 필. 참았다.
야 에방 들어 에방 하나 더 라플
하나 더,
피 몇이야?
에방 하나
에방 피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더.
몇이야 형?
아 피백 피백.
필이야, 필. 알바트로, 아, 피백 하나, 피백 하나. 아, 피반스나, 피반스나, 장성준 피반.
야 이거 B 형 이거 B패스 스나의 에방.
언더 쪽으로 가는 모션, 언더 가는 모션.
아, 나 지하 보러 갈게.
우리 센전 붙는다, 우리 센전 붙는다.
체크 봐줄게.
아, 우리 센전 붙어있어. 삐롱 하나, 삐롱 하나 개구, 삐롱이 개구.
야야 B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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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다 필.
피쇼딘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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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쇼딘들.
둘 다 개구나컷. 한 풍기야. 한 풍기야 B롱.
피쇼딘 둘이다. 아이고, 지랄하네. 나이스!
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.
그렇지.
그냥 숨, 숨만 쉬면은 이기고 있네 게임이.
그래, 흉맨이 있잖아.
아니야, 아니래지면 안돼 형들. 나 지금 매판 매판 뭐 매라운드 삼, 사 킬 안 하면 게임이 져있어.
아니,
이거 이상해 지금.
오케이 오케이
갈,
아, 근데,
화이팅. 브라, 브라제 형 화이팅.
형들 갈무님 좀 봐- 갈무님 봐주면 안 될까 형들?
야, 이 씨발, 자꾸 브라자 하지 말.
갈무님? 갈무님 안 봐줄 거야? 매점사 매점사.
언더스나, 언더스나.
삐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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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정면.
끝나게 다운.
B 왼쪽 B 왼쪽 A A 하자 이거.
매점 다운.
A 붙을게요 형.
언더스나 다운, 언더스나 다운.
센 다 보는 중. 애설 때랑 매점 다 보는 중.
비스나에서 비상거리 조심해봐. 그냥 불배 막아, 막으면 돼 이거.
불배다, 이거 불배다.
우리 B도 먹었는데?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별배 별배.
불배 불배.
야야.
승리했습니다.
<laughs> 삐롱 스나.
그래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해.
매점 매점.
매점 나와있다 이거. 매점 나와있다 매점 나와있다.
확인 확인 확인. 나와 나와있어 형. 왼쪽 딱 붙어있다. 필 필 필. 충맨이 형 필.
나이스.
에이 먹었어. 서로 줄게 서로 줄게.
나이스.
상거리 나오는 거 보면 체크 사운드 잘못 들었나?
조스나? 불배 있겠다 이거.
나다 나다.
확인. 야 에방 봐야 되는데.
불배 없어?
나 센전이야 나 센전이야. 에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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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잘못 본 줄 아네.
에방 하나 더.
나이스 형도 고생했어.
바이바이.
이 라플이야 왜 이 스나 절도.
야 언상 찍고 있다 이거.
어,
야 어디야? 야 스나
언상 다운 언상 다운 언상 다운이야 언상 다운.
월샷 맞은 거 아니야?
아니야 나 철미 죽었어.
어, 맞은 거 아니야 아니야.
태풍 하나 깎게.
도나리인가?
갈래? 간다 이거? 하나 둘 셋.
아 우리 언더. 아 우리 언더 올라왔다.
야, 우리 언더.
다시 내려간다. 칠십.
조금만 잡아줄래 소연이? 직접 보고 있어.
다운이야 오랑 다운이야.
우리 나이스. 뒷길 필.
형, 형 농구 뽑아줄게.
뒷길에 뒷길에 농구에 하나 몰라.
농구 뽑아줄게. 기다려봐. 농구 뽑아줄게.
뒷길에 농구에 하나 몰라.
나온 거 없어.
농구 피 농구 피따길 농구 피따길.
아, 나 근데 나 이거
아 언더 사운드.
아 뒷길도 필. 뒷길도 필이잖아.
나 보고 있어. 뒷길 보고 있어.
아, 어.
나도 필이야 근데.
형 에롱 볼래 그냥?
어 에이구 붙은 거야.
뭐야?
아 에이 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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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
다리 필 다리 필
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왔다.
피 오십에 필. 얘도 필.
레필 레필. 나이스.
저건 다 다리는 안 맞았어.
에이롱클 에이롱클.
센폭.
철다리 먹었어 소연이 형? 나 이거 B 갈게.
내리막 내리막. 바코드다 라플.
우리 A 날개.
센폭 하나 까보.
연다, 연다.
형 포 없어? 예?
어? 아 열었다. 피 육십.
언더 모르지 아직.
나 볼게 나 볼게. 셋. 센팅 가자.
야
열렸다.
방 패스 방 패스 방 패스 방 패스 방 패스 패스.
방패스.
아 뭐야? 아 방패스 뭐야 이거?
방패스 다운.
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.
야, 내, 야 내리막 바코드였는데 다른 방패스 하나 더.
하나 더 하나 더.
방패스 둘 방패스 둘. 얘도 방패스.
피따길.
우리 가는 중.
휴. 삐 삐꾸 농구 농구 농구. 아니다.
나이스.
기 뭐야 형들 기.
내 거얌.
고생했어.
됐어.
슈.
따묵 따묵고 따묵.
교환하면 언제?
아! 씨발.
어?
You're a superhero.